자, 올해 연말까지 딱 두 달 정도가 남았습니다. 아, 십이월에는 이천이십육 년 세법 개정안이 나오고요. 이번 십일월 중순에는 기재위 조세소위 세법 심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작년 연말에 이 시국이 갑자기 어지러워져 가지고 상속세 개정안 결국 국회 통과 못했던 거. 이번에는 제발 이 상속세하고 증여세 좀 바뀌길 바라는 마음에서 연말 상속세 어떻게 바뀔지 미리 예상해 봤습니다. 네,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우선 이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면 내용, 영상 함께 공유해주세요. 자, 이번 십일월에 있을 기재위 조세소위에서 이야기되는 상속세 관련 내용들, 어, 연말 세법 개정안이 담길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건데, 최근에 나온, 어, 여야 의원들이 발의한 상속세 개정안 중에 이거는 내용이 정말 괜찮다, 어, 연말 개정안에 개인적으로 좀 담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 이 세 가지 정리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가능성이 높은 상속세 개정 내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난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이 상속세 개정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바가 있었죠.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게 실제로 시행이 되면 얼마나 효과가 있게 될지 당시 영상으로도 이미 전달드린 바 있습니다. 결국 한 줄로 요약하면 뭐였어요? 이 상속세 계산할 때 일괄공제를 현재 오억에서 팔억까지, 그리고 상속일 현재 법정 배우자가 살아있으면 최소공제 현재 오억인데 이걸 십억으로 늘리면 지금보다 공제액이 팔억 원이나 높아지는 셈이다. 그래서 상속 재산 기준으로 볼 때 최대 십팔억 원 미만이라면 어떻습니까? 공제 금액에 미달하니까 납부할 상속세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 통계 자료를 가지고 보더라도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 이야기 드렸어요. 이 상속세 유리 고배지는 이 과세 표준 크기로 볼 때 과표 십억 이하 구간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전체 상속인의 칠십육 퍼센트나 몰려있기 때문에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 상속세에서 자유로워지는 셈이 되는 것이고, 연간 상속세 세수가 작년 기준으로 구 점 일조 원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과세 표준 십억 이하 구간에서 발생하는 상속세는 전체의 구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인별로 부담하는 상속세 세액이 매우 적다는 의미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세법 개정안, 특히 이제 세금을 줄이는 그 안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 민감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바로 세수 감소 리스크인데, 이걸 줄이면서 인원수로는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이 세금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공제 금액을 높이는 방향으로 상속세를 개정하는 건 아주 나이스한 방향이다. 그리고 내년 유월 지방선거가 또 있기 때문에 이 전략적인 관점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성이 있어서 이 정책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모두 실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율을 직접 이 낮추기보다는 이 공제액을 높이는 방향으로 개정안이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 말씀드렸습니다.
남은 배우자 입장에서 상속세 부담이 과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배우자 상속세를 줄이는 내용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지난 이십칠일 민주당 안도걸 의원께서 대표 발의한 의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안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합리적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이 상속받은 주택에 대해서 현재 동거주택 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속인 범위가 지금은 자녀만 가능한데 이걸 배우자까지 좀 확대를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동거주택 상속공제를 받으려면 어때요? 이 상속 개시일부터 소급해서 십 년 이상 일 주택에서 같이 동거를 하면서 상속일 현재 무주택자이거나 혹은 피상속인, 돌아가신 부모님과 공동으로 주택 지분을 가지고 있는 상속인에 대해서만 이 상속받은 주택 가액을 육억을 한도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은 이 돌아가신 부모님과 동거를 직접적으로 한 직계 자녀나 혹은 그 자녀가 부득이하게 먼저 사망을 해가지고 대습 상속을 받게 되는 그 자녀의 배우자, 그러니까 사위나 며느리만 이 동거주택 상속공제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자녀가 캥거루족이 아닌 이상은 자녀가 대부분은 부모님을 모시면서 십 년 이상 같이 살아야지 동거주택 상속공제가 가능하다는 건데, 현실적으로는 이 자녀보다는 이 부부관계인 배우자가 서로 의지를 하면서 동거 요건을 갖췄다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게 배우자 상속공제 십억 원을 늘리는 개정안과 함께 이 혼자 남은 배우자가 이 상속세 때문에 집을 팔고 다른 지역으로 어쩔 수 없이 내몰리는 상황을 방지를 하려면 당연히 배우자도 이 동거주택 상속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공제 대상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다만 이번에 제안된 의안에는 이런 단서는 달려 있어요. 이 동거주택 상속공제는 주택 가액 기준으로 최대 육억까지 공제가 되고, 또 지금 현재 배우자 상속공제는 최대 삼십억 원까지 공제가 되니까 이 두 개 다 공제를 받았을 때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겠다. 그래서 오랜 시간 함께 실거주한 동거주택에 대한 공제를 일 순위로 먼저 배우자한테 공제를 해주고, 그래도 배우자가 상속받은 재산이 남아있다면 이 동거주택 상속공제를 제외한 남은 상속재산을 가지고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대 한도 삼십억 원까지 지금 현행대로 공제를 받도록 하자. 이건 합리적인 내용이라는 겁니다. 어쨌든 이번 상속세 개정안의 핵심은 이 배우자에 대한 세금 부담을 방지하는 취지지만 또 너무 과도하게 공제가 몰리면 지금 당장 상속세를 안 내려고 이 배우자에게 상속재산이 일시적으로 몰리는 상황이 발생을 할 거고, 그 배우자분도 이미 나이가 연로하시거나 건강 상태가 안 좋다면 이 단기간 내에 재상속이 발생을 할 건데, 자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상속세하고 취득세를 두 번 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재산 분할 과정에서 병목 현상을 어느 정도 방지하자는 효과도 분명히 있을 걸로 보입니다.
가업상속공제는 지난 삼 년 동안 공제 요건이 오히려 완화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기업인들에게 희소식이 전해질까요?
그리고 최근 경주 에이펙 회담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기업들, 특히 반도체 에이아이를 주력으로 하는 이 기술주에 대한 기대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도 세제를 비롯한 에이아이와 알앤디 투자에 대한 세제 지원 분위기가 많이 형성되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 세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이 가업상속공제 요건도 상당히 많이 완화되고 공제받을 수 있는 한도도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부모님의 가업 기간에 따라서 개인 사업자라면 뭐 회사 건물이나 공장 같은 사업과 관련된 유무형재산 전체에 대해서, 또 법인 사업자는 그 법인 주식을 최대 육백억 원을 한도로 공제를 받을 수 있고, 또 상속 이후 사후관리 기간도 원래는 칠 년이었지만 지금은 오 년으로 관리기간이 대폭 줄었습니다. 실제 통계 자료를 보더라도 이천이십삼 년 가업을 승계하면서 이 상속세 공제를 받은 기업은 백팔십팔 개로 이천이십이 년 백사십칠 개 대비 이십칠 점 구 퍼센트가량 증가를 했고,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공제받은 금액은 약 팔천삼백칠십팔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약 이 점 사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월 기재부 국정감사 결과 시정 내용에는 이 가업상속 공제가 기업인들한테만 너무 과도한 혜택이 아니냐, 일반 국민들은 사실 상속세 개정안 기대만 가지고 있었고 실제로 상속세나 증여세가 개정된 게 없어서 국민들 입장에서는 얻을 수 있는 혜택이 없는데, 그래서 지금 가업을 물려받은 사람들이 받는 공제가 과연 적정한 게 맞아? 그리고 편법으로 이 가업상속 공제를 이용하는 사례도 많다. 대표적인 게 이제 경기도 외곽에서 대형 베이커리 카페 차려가지고 이 제도의 허점을 이용해서 자녀들한테 사업을 물려주는 게 아니라 이 사실상 부동산 가치를 물려주는 걸로 잘못 이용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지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월 국정감사에서 있었던 기재위 시정사항을 몇 가지 살펴보면 이 가업상속 공제 제도가 형평성 위반에 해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업상속 공제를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이 가업상속 공제의 성과에 대한 연구 용역을 새로 진행을 해가지고 법을 새로 만드는 게 맞지 않냐라고 하는 지적사항이 있었고, 지금은 일정 요건을 갖춘 가업상속에 대해서 공제 금액을 한도를 정해가지고 즉시 이 상속받은 재산에서 이 제외해주는 공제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걸 세금 공제로 지원을 해줄 게 아니라 십 퍼센트 내외의 아주 저율의 이런 분리과세를 통해 가지고 가업상속을 받으려는 기업이 조금이라도 세금을 납부하도록 하는 방향이 일반 국민들과 있어가지고 형평성에 더 맞지 않냐라고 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과거 국정감사에서 있었던 이런 시정 요구에 대해서 완전한 이행률은 오십 퍼센트 내외, 그리고 부분 이행까지 포함하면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시정 내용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점을 감안하면 이 가업상속 공제에 대한 요건 완화, 특히 공제 한도를 현재보다 더 높이는 안은 현실적으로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 현실적으로 남은 건 이 사후관리 요건을 추가적으로 더 완화를 하냐 마냐에 대한 내용인데, 적어도 현 상태를 유지하거나 어, 지난 정부에서 완화된 사후관리 요건들이 오히려 이번 연말 세법 개정안에는 다시 원상복귀될 가능성도 분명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속 재산을 두고 가족이 파탄나는 경우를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막을 방법이 있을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희망사항은 뭐냐면 이 상속세를 줄이는 내용에 집중하는 뭐 개정안도 담기는 게 좋겠지만 특히 이 상속 재산을 두고 부모님이나 형제들한테 몹쓸 짓을 하는 이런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최근에 이 내용 방송을 통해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평소에 부모님을 모시던 셋째 아들한테 이 돌아가신 어머니가 고마운 마음이 있으니까 유언 공증을 통해 가지고 상속 재산을 셋째한테 조금 더 줬다고 합니다. 당연히 첫째하고 둘째는 뭐 평소에 전화도 안 하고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자식 도리를 어느 정도 했으면 또 이런 일이 없었겠죠. 어쨌든 이 첫째와 둘째가 이 유언 공증 내용을 알고 화가 나서 어머님을 폭행해서 결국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된 이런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 푼도 안 주고 이런 게 아니라 이미 각자 살아생전에 수백억씩 미리 증여를 해서 줄 거는 다 줬다고 합니다. 결국에 두 형제는 지금 살해 혐의로 구속이 되었는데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어, 구하라법이라고 해서 패륜을 저지른 상속인은 유류분 권리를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게 법 개정 시한이 올해 연말까지입니다. 그래서 아직 국회 통과가 안 되고 있는데 이거 하루빨리 정리가 안 되면 부모님을 폭행해서 이런 악마 같은 자식도 이 법적으로는 당당하게 본인 유류분 달라고 주장을 할 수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류분뿐만 아니라 이런 자녀한테 이 사망 전에 미리 증여한 재산이 있다면 이것도 다 토해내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 현재 민법에서는 이 피상속인이나 다른 상속인을 살해하거나 살해하려 한 경우 또는 유언을 방해하거나 강제로 유언을 취소하게 하는 경우처럼 이런 경우에는 상속권이 박탈되도록 정하고 있어요. 법에서. 쉽게 말해가지고 상속인 자격이 없어지는 건데 이게 상속받을 권리만 없어진다는 거지 이미 과거에 내가 증여받은 재산은 법적으로 환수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방송에 나온 이런 사례처럼 이미 첫째, 둘째 자녀에게 수백억씩 증여를 해준 재산은 못 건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상속세 결격 사유에 해당이 돼가지고 상속권이 아예 박탈이 되었으면 미리 상속해 준 걸로 보는 사전증여 재산도 같이 환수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망일 전 십 년 이내 상속인에게 미리 증여를 한 거, 이거 상속받는 재산에 포함해가지고 세금을 계산하죠. 왜 그렇게 합니까? 미리 상속해 준 걸로 보니까. 그리고 유류분 재산 가액 산정할 때도 법정 상속인이라면 언제 증여를 받든 상관이 없이 미리 증여를 해준 재산도 다 포함을 해서 유류분 산정의 기초가 되는 재산가액이 얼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라법은 올해 연말에 국회 통과가 좀 되어서 자식 같지도 않는 것들은 부모 재산에서 완전히 권리를 소멸하는 방향으로 법 개정이 같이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오늘의 결론.
제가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이 부모님 재산이 많아가지고 이걸 좀 어떻게 물려주면 좋을지 고민하는 경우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 당연히 모든 경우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상당히 높은 비율로 이 자녀들은 오히려 무관심하거나 혹은 당연히 본인이 받는 걸로 당연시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이 부모님들도 내가 마지막까지 다 쓰고 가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아니라면 그 재산 누구한테 주겠습니까? 당연히 자녀들에게 주려고 대부분 생각을 하실 건데 이 물려받은 재산이 있는 자녀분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시길 바랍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말이 있죠. 부모님은 돌아가시면 끝이지만 여러분들은 이 소중한 재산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 나가야 될지 출발점에 새롭게 선 사람이라는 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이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자녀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은 아마 다 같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누구나 다 재산을 물려주지는 못합니다. 만약에 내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을 재산이 있는 상황이라면 대다수의 사람들보다 운 좋게 내가 선택된 사람인 줄 알고 살아계시는 동안 부모님께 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께서 그 재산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는지 한번 자녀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추측해보세요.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이 상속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상속 세금이 얼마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해법을 찾아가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또 내가 상속받을 재산이 얼마라고 하는 정량적인 문제도 아니에요. 결국에 상속은 이 부모님의 삶의 자세를 자녀들이 기억을 하고 이어받아서 새기는 절차이기 때문에 평소에 얼마나 부모님과 자녀가 소통이 잘 되는지가 결국 뒤돌아봤을 때 가장 바람직한 상속이었다는 거, 지금까지 제가 수많은 상속세 신고를 하면서 봐온 가장 중요한 상속의 본질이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두시면 가장 먼저 도움되는 절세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